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1도. 야이씨!
일반인 게임 성공 키키읒.
<laughs> 아니, 구른 거 봐. 아니, <laughs> 이렇게 불쌍해.
생존 보너스.
<laughs> 아니, 저기 굴러서 계속, 계속, 계속 끊임없이 굴러. 아니, 한 대 맞고 죽은 거야, 나 지금? <laughs> 7.6이 좋아요. 에너지 빵. 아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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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이씨. 아이, 이 인간 이거, 씨. 아이고, 총이 왜 이렇게 약해, 이거? 아니, 쟤 뭐냐고! <laughs> 아니, 뭐 저딴 게 다 있어. 아니, 뭐, 좀 미친 인간 아니야, 저거! 아니, 어떻게 해야 돼, 저거? 아니, 뭐 저런 게 다 있어? 아니, 까지를 못하게, 아니, 뭐, 농락한, 야! 야, 뒤질래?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어? 어? 아, 뭐 이런 게 다 있지? 스킬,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지? 응. 아니, 이거, 아이, 뭐 이런 게 다 있지, 저거? 오케이, 오케이. 넌 총도 없지? 너는, 너 지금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오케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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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게 하네, 이거. 어? 아, 사람 개 짜증나게 하는데, 이거? 아니, 방풀하지 말라니까!
생존 보너스.
아이, 뭐 이런 게 다 있어. 저 무슨, 아이씨. 아, 자식이 따라 들어오고. 아, 저 또 옌병이야, 쟤 또! 아이씨! 뭐. 아이씨, 참나. 아이, 참나. 아이씨. 에이씨, 좀! 내가 좀 뭐 그냥 할라! 방풀하지 말라니까! 실력으로 이기고픈. 공격하니? 아니, 야, 누가 공격하나 보다. 누구야? 어디야? 어디? 눈폭풍이 다가온대. 아니, 누가 우리 팀인지, 아니, 누가 우리 팀이고 아닌 팀인지 모르게 헷갈려! 아니, 자, 니, 진짜, 아니, 니가 있는지 거의, 아이, 그, 이러면 팀 먹는 것 같잖아. 아이, 이거 팀, 4인 팀인 것 같잖아, 임마. 이러면은, 어? 상대방들이 보면은, 어? 좀 그럴 거 아니야. 아이씨. 개인전에서 지금, 이러면 이거 비매나 유저로 찍힌단 말이야, 이거. 아무리 내가 실력으로 그냥 개인전을, 어?